안녕하세요. All of Crochet 꼼지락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아주 예쁜 가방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벨벳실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저도 그 벨벳실을 이용해서 가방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선 완성작 먼저 보여드릴게요. 짜잔! 사랑스러운 모양의 가방입니다. 저는 진주 손잡이를 달아서 마무리를 해봤는데요. 이 벨벳실은 조금 얇아서 사이즈가 굉장히 좀 작게 나왔어요. 작은 가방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좀 얇은 벨벳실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영상에서는 이 실보다 조금 두꺼운 실로 함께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원통 모양으로 물건을 수납하실 수 있는 이런 모양의 가방입니다. 볼록볼록 질감이 아주 잘 느껴지는, 뜨기는 쉽지만 모양은 아주 예쁜 이런 가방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실은 조금 두꺼운 벨벳실 가져와 봤고요. 바늘은 8호 바늘로 떠주실 건데요. 8호 바늘과 비교해 봤을 때 실 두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바로 떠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원형코로 시작합니다. 처음에 기둥코 하나, 둘, 세 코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한 개 긴뜨기로 15개를 더 만들어 주실 거예요. 한 개 긴뜨기는 바늘에 한번 감아서 원 안으로 넣고 실을 감아 올리면 바늘이 총 3줄이 됩니다. 다시 실을 감아서 앞에 2줄 빼고 감아서 뒤에 2줄 마저 빼는 게 한 개 긴뜨기인데요. 아직 한개 긴뜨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영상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 한개 긴뜨기 하나 만들었으니까요. 이어서 14개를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한개 긴뜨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4, 15, 15개의 한길긴뜨기가 모두 만들어졌으면 원형으로 오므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으로 오므려졌고요. 처음 3개 만들었던 기둥코 중에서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를 한번 해주시는데 어디에 빼뜨기 해야 되는지 잘 안 보일 경우에는 코바늘이 걸려있던 코는 제외하고 아래쪽부터 코를 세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6번째 코를 찾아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1단이 마무리가 됐고요. 2단은 16코의 2배인 32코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코에 두 번씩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 시작은 항상 기둥코 3코를 만들어 주시는 거고요. 이 기둥코 3코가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한길긴뜨기 한 번만 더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코들부터는 모두 다 한 코에 한길긴뜨기를 두 번씩 떠주면서 코를 두 배로 늘려주시면 돼요. 한 구멍에 한길긴뜨기 한 번, 금방 떴던 같은 구멍에 한 번 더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뜨는 것을 끝코까지 모두 떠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코까지 모두 떠서 32코가 됐어요. 다시 처음에 만들었던 기둥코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 한번 해주면 2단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2단까지 금방금방 사이즈가 커지고 있죠. 실이 두껍고 한길긴뜨기로 뜨고 있기 때문에 사이즈가 금방금방 늘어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 가방은 3단 그리고 4단만 익히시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굉장히 쉽습니다. 3단은 금방 한 코에 두 번씩 떠서 32코로 코를 늘렸는데 계속 16코씩 코를 늘려줄 거거든요. 3단까지만 코를 늘리면 되는데 3단에서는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2개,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반복해서 48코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런데 이 3단부터는 아까 그 가방을 잠깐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볼록볼록한 재질을 살려서 뜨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3단부터 앞걸어뜨기 그리고 뒤걸어뜨기라는 걸 배우시면서 뜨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3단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천천히 따라오시면 충분히 뜨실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부터 영상 잘 보시고 따라와 주세요. 자, 우선 기둥코 3코 만들어 주시고요. 지금 기둥코 3코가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다음 코에 코를 늘려줄 건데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되 앞걸어뜨기 먼저 해줄 거예요. 앞걸어뜨기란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했을 때 이 구멍과 구멍 사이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이 구멍에서 이 기둥을 지나서 다시 앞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빼주시는 거예요. 가까이 보여드리면 이 기둥 자체를 감싸는 건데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으면서 뒤에서 다시 앞으로 바늘을 빼줍니다. 그래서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자리에 코늘리기를 다시 해줘야 되잖아요. 이번에는 같은 자리이긴 하되 뒤걸어뜨기라는 걸 해줄 거예요. 아까는 앞에서 뒤로 들어갔는데 이번엔 뒤에서 바늘을 빼주고 기둥을 걸고 다시 뒤로 바늘을 빼줍니다. 다시 실을 걸어서 빼주면 이렇게 세 줄이 걸려있게 되고요. 감아서 앞에 두 개, 감아서 뒤에 두 개 마저 빼주면 이 한 자리에 앞걸어뜨기, 뒤걸어뜨기를 하면서 코늘리기가 된 상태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앞걸어뜨기, 뒤걸어뜨기, 앞걸어뜨기, 뒤걸어뜨기, 앞뒤, 앞뒤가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조금 계속 모양을 신경 쓰면서 떠주셔야 돼요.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한 번만 해줄 건데 지금 금방 뒤걸어뜨기를 했으니까 앞걸어뜨기 할 차례입니다. 앞에서 뒤로 바늘 넣고 다시 앞쪽으로 바늘을 빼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떠줬고요. 뒤걸어뜨기 할 차례죠. 그런데 뒤걸어뜨기 할 때 이 자리에 뒤걸어뜨기, 앞걸어뜨기 두 개를 반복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뒤에서 앞으로 나왔다가 다시 뒤로 나갑니다. 실 걸고 위로 올려서 한길긴뜨기를 마무리해 주고요. 금방 뒤걸어뜨기 했던 그 자리에 앞걸어뜨기를 한 번 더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모양이 앞으로 튀어나왔다가 속으로 들어갔다가 앞으로 튀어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볼록볼록한 모양이 됩니다. 이번엔 뒤걸어뜨기의 차례네요. 뒤걸어뜨기가 뒤로 들어가고 앞걸어뜨기가 앞으로 튀어나오니까요. 뜨면서 모양은 계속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번에는 뒤걸어뜨기를 하되 한 코에 한 번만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한 코에 한 번 들어갈 차례인지 두 번 들어갈 차례인지 그것만 혼동하지 않으시면 쉽게 뜨실 수 있어요. 다시 다음엔 코를 늘릴 차례입니다. 앞걸어뜨기부터 그리고 금방 떴던 같은 자리에 뒤걸어뜨기 한 번 더 해주세요. 뒤걸어뜨기 했으니까 이번에 앞걸어뜨기 할 차례죠. 앞걸어뜨기 한 번만 해주고 그 다음 코에는 뒤걸어뜨기, 앞걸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뒤, 그리고 같은 자리에 앞. 그럼 뒤걸어뜨기 다시 할 차례이죠. 뒤, 그리고 다음 코에 앞 하고 뒤를 또 떠주시면 됩니다. 자, 앞, 다시 같은 자리에 뒤. 이번엔 앞걸어뜨기만 해주면 되죠. 앞, 그리고 다음 코에는 뒤, 그리고 앞걸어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뒤, 그리고 같은 자리에 앞. 자, 그러면 모양이 계속 볼록볼록이 나오게 돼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3단까지만 코를 늘려주고 4단부터는 한 코에 한 번씩만 앞걸어뜨기 한 자리에는 앞걸어뜨기만 하고 뒤걸어뜨기 한 자리에는 그냥 뒤걸어뜨기 한 코씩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3단만 조금 더 신경 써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까지 계속 한 코에 하나만 뜨고 그 다음 코에는 한길긴뜨기 두 코 늘려뜨기를 해주되 앞걸어뜨기를 해야 되는 자리인지 뒤걸어뜨기를 해야 되는 자리인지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볼록볼록 모양이 나오게만 잘 신경 써서 떠주시면 돼요. 자, 끝까지 떠서 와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앞걸어뜨기까지 해서 3단이 끝났어요. 항상 모든 단을 마무리할 때와 마찬가지로 백뜨기 해서 3단을 마무리해줍니다. 자, 3단까지 떠서 볼록볼록한 느낌 느껴지시나요? 약간 벨벳 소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봤을 때는 광택이 약간 느껴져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볼록볼록한 모양들이 잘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부터 4단부터는 굉장히 쉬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볼록 나와 있는 자리에는 앞걸어뜨기, 속으로 움푹 패인 자리에는 뒤걸어뜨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총 11단을 더 위로 올려줄 거예요. 저랑 우선 4단은 마무리를 해주시고 그 이후로 5단부터 10단을 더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둥코 3코 만들어주시고 앞걸어뜨기 할 차례네요. 볼록 나온 자리예요. 자, 앞에서 뒤로 바늘을 넣은 상태에서 기둥 자체를 걸어서 다시 앞쪽으로 바늘이 나왔죠. 한길긴뜨기 해줍니다. 다음은 뒤걸어뜨기 할 차례죠. 뒤에서 바늘을 넣어서 기둥을 걸고 다시 뒤로 나갑니다. 뒤쪽 방향으로 나와서 한길 긴뜨기 떠주세요. 자, 이제 반복이에요. 앞걸어뜨기 할 차례, 뒤걸어뜨기 할 차례. 3단은 조금 헷갈릴 수 있었지만 4단부터는 계속 앞뒤, 앞뒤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순서도 변하지 않고 계속 앞걸어뜨기 한 자리에는 앞걸어뜨기만 떠주고 뒤걸어뜨기 한 자리에는 뒤걸어뜨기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도안 없이도 영상을 계속 보지 않아도 TV 보시면서도 편안하게 뜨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앞과 뒤걸어뜨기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모양을 보여드리면 이제 4단부터는 모양이 좀 더 확실하게 잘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렇죠? 이렇게 위로 볼록 올라온 자리가 앞걸어뜨기 하고 있는 자리고요. 속으로 쓱 들어가는 이 부분이 뒤걸어뜨기를 한 자리입니다.
이 볼록 나온 자리에는 앞, 그리고 쏙 들어간 부분에는 뒤걸어뜨기만 계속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 4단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코는 앞 걸어뜨기로 끝납니다. 앞 걸어뜨기 한번 마저 해주고 빼뜨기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4단이 끝났습니다. 자, 여기까지 4단이 마무리된 상태고요. 5단부터 총 10단 더 위로 계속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떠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조금 이따가 다시 만나요. 자, 아까 보여드린 부분에서 10단을 더 떠서 왔어요. 이 정도의 요 정도 깊이가 되고요. 이제 여기서 짧은뜨기만 2단 더 떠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기둥코 계속 3개씩 만들었었는데 이번 단부터 앞으로 2단은 짧은뜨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기둥코 안 만들고 그냥 짧은뜨기만 해서 총 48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냥 걸어뜨기 이제 신경 쓰지 마시고 각 코마다 하나씩 하나씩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 해서 총 2단을 떠서 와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한 단 떠서 온 상태인데요. 기둥코 빼뜨기 없이 그냥 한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만 계속 한 바퀴 더 떠서 와주시면 됩니다. 자, 짧은뜨기 한 단을 더 떠서 갖고 왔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아까 보여드렸던 핑크색 가방을 갖고 와서 비교를 해볼게요. 사이즈를 보시면 사이즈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똑같은 도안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떴어도 실과 바늘의 사이즈에 따라서 이렇게 사이즈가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크기 차이가 옆과 아래가 훨씬 더 큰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좀 컴팩트한 가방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얇은 실과 얇은 바늘, 이 실 같은 경우에는 제가 7호 바늘로 떴고요. 얘는 8호 바늘로 좀 넉넉하게 뜬 거예요. 그래서 바늘 실 선택하셔서 가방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가방은 손잡이를 이렇게 진주 구슬 스타일로 간단하게 마무리를 해봤는데요. 이런 부자재 사용하셔도 괜찮고 초록색 이 가방은 그냥 뜨시던 실로 간단하게 끈을 만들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빼뜨기 한번 해줄 건데요. 빼뜨기 해줄 때 실타래 안쪽에서 실을 하나를 더 빼가지고 와주세요. 자, 반대쪽에서 실을 가지고 왔고요. 실을 조금 남겨놓고 빼뜨기를 해줄 때 이 반대쪽 실과 같이 바늘로 두 줄 모두를 빼내서 빼뜨기 해줍니다. 그럼 원래 실과 함께 금방 가져온 실까지 총 두 줄이 이렇게 바늘 위에 걸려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한 줄로만 끈을 만들어도 되지만 사슬코만 만들 거기 때문에 한 줄만 해주면 조금 끈이 얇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튼튼하고 두꺼운 줄을 만들기 위해서 한 줄을 더 추가해서 만들어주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사슬코를 만들어줍니다. 저는 사슬코 총 40코만 만들어 볼게요. 조금 통통하고 도톰한 끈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6, 7, 8, 9, 10, 40, 총 40개를 떴어요. 40개 정도 뜨면 이 정도 길이가 되는데요. 좀 더 길이가 긴 걸 원하시면 더 길게 뜨셔도 되고 짧은 스타일이 좋으시면 짧게 40코보다 덜 뜨셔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반대쪽에 연결해주면 이제 끝나게 되는데요. 총 저희가 가방을 48코로 떴기 때문에 지금 빼뜨기 한 곳에서부터 24번째 코가 어딘지 이쪽 방향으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24번째 여기고요. 잠깐 바늘로 체크를 한번 해놓을게요. 끈이 꼬이지 않았는지 끈 방향을 잘 확인을 해주시고 체크해 놓은 자리로 바늘을 넣어서 이쪽 자리에도 빼뜨기를 한번 해주세요. 빼뜨기. 그리고 실을 바깥쪽으로 쭉 빼내서 이 남은 실들은 처음에 연결한 실 있죠? 그리고 끝난 실까지 모두 편물 안쪽으로 숨겨주시면 모두 완성입니다. 가방끈이 간단하게 연결이 됐어요. 자, 남은 실들 돗바늘로 한번 숨겨보도록 할게요.
자, 모든 실을 편물 안쪽으로 숨겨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가방이 완성이 됐어요. 자, 영상으로 보시기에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예쁜 질감이 느껴지는 이런 가방이 완성이 됐어요. 앞걸어뜨기, 뒤걸어뜨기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가방에 입체감이 있고요. 그리고 톡톡한 소재가 느껴집니다. 벨벳 소재의 실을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보들보들하고요. 가볍습니다. 가볍게 예쁘게 들고 다닐 수 있고 간단하게 완성할 수 있는 가방이 모두 완성이 됐고요. 이번 영상 보시고 다들 가방 예쁘게 뜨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 준비해 올 테니까요. 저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All of Crochet 꼼지락걸이었습니다.